게임을 계속합니다.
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 저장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쪽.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시키면 해야죠. 안 좋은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무슨 일? 네, 에이, 안 좋. 뭔 일 있어요? 갑니다. 네. 아, 예. 네, 네.
부속 건물 완성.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라자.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에이, 안 계속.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 있다. 탐지기는 어디 있지?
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와, 다 덤벼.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우와, 다 덤벼.
레이스를 보자.
통신 상태 양호. 터빈 출력 최대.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주목. 이게 우리의 새 친구다. 반드시 살려야 돼.
간단합니다.
수송선 이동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예. 우와, 다 덤벼.
수신 중.
계획 있으십니까? 뭘 할까요? 거친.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이.
광물이 부족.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군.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작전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이 진화탑은 한때 유용한 방어 설비였습니다. 이젠 제 작업을 방해하기만 하는군요. 제거해 주십시오.
그렇지 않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사령부 업.
드라이브나 좀 할.
우와, 다 덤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맙소사. 적이 우리를 학살하고 있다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획 예. 그, 그 정도쯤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여기 뭐 있는데요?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야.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는 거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뭘 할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뭘 할까요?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길이 나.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이야, 야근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에이스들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씨고. 뭔 일 있어요?
뭘 할까요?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삐풀린 망아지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나쁘지 않은데. 야, 남자는 나 갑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준비 끝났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달달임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나는 거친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걱정 깜짝이야. 그렇게 하죠. 계획 있으십니까? 지옥에서 뛰쳐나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아이씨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라자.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달달임이 데이터 핵을 차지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안에 인격도 잃었습니다.
뭘 할까요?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좋아. 우리가 호위한다.
이동합니다.
네. 마음대로 하세요. 아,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인시대를 부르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캐리어를 불러야겠어. 자세히 말해보라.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무슨 일이죠? 여기 뭐 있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어디 드러나 볼까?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갑니다. 작전은 뭐지?
끝났습니다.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뚫어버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뭐라고요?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라이브나 좀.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 계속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공포 명령은
뭔 일 있어요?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확실히 끝내죠. 간단하군요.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합니다.
맡겨주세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예, 대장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그 정도쯤. 아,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뭔 일 있어요? 여기 뭐 있는데요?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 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아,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탈다림 신호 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핵이 오염되었습니다. 그 안의 인격은 백업되지 않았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세히 말해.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자세히 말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습 명령을 내리겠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무슨 일인가?
뭐라고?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갑니다.
한잔 해야지. 네가 사는 걸로 하자.